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데이업 김하진 멘토입니다. 오늘 비상교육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비상교육이 여러분들 이 사교육 시장의 좀 이 움직임과 좀 다르게 공교육 시장에서의 어떻게 좀 이 점유율 확보를 위한 굉장히 좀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노력들에 힘입어서 어떠한 실질적인 정말 성과들까지도 지금 가져와 주고 있는 그런 모멘텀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아직까지 완벽히 이런 부분들을 우리 비상교육의 실적에 아직은 녹아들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 공교육 에듀테크 시장 속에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하기 위한 움직임을 계속해서 가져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우리 비상교육의 에듀테크 플랫폼의 글로벌화 움직임 이 부분 같이 한번 좀 살펴볼 거고요. 디지털 선도 학교가 택했다, 에듀테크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려볼 겁니다. 그리고 우리 비상교육과 좀 뭐 개별적인 이슈는 아니지만 이 기업, 이 교육기업 관련된 좀 대대적인 이슈가 있죠. 바로 의대 증원 관련된 이슈인데 최근 발표된 의대 증원 이슈까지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의사 인력 확대 방안 긴급 브리핑 해가지고 이 정부의 보도자료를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렸었어요. 그래서 뭐 증원 인원 배분 총 2,000명 중에서 뭐 수도권 뭐 361명 뭐 등등등 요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자, 이제 바로 지난 주말부터 오늘자로 올라왔던 이슈들입니다. 보시면요, 증원이 반영된 의대 입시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재외국민 전형 접수가 시작이 되고요. 2025학년도 의과대학 입시 일정이 이번 주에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는 이런 언론 보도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뭐 비상교육을 제외하고도 메가MD 같은 여러 좀 대표적인 의대 증원 관련 여러 핵심 이런 종목들의 이 주가의 변동성이 좀 많이 나왔던 오늘 하루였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오는 9월 달에 수시 모집 일반 전형 접수가 있고요. 연말에는 정시 모집 원서 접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 정시가 수능입니다. 수능은 보통 11월 달에 이렇게 좀 빼빼로데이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전후에 이렇게 수능이 잘 일정이 다 계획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연말에 정시 모집 원서 접수가 진행이 될 예정이다. 이렇게 체크하시고요. 25학년도 의대 정원은 약 4,610명이라는 점, 1,500명가량 늘어났다는 점 간단히 체크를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수업을 의과대학에서 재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업 참여율은 굉장히 저조하다라는 게 정부와 대학가의 설명이다 라고 하면서 집단 유급 가능성도 날로 높아지는 상황이다라고 지금 현재 이렇게 관련된 이슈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하여금 누군가한테는 위기일 수 있지만 또 반대로 누군가한테는 기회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렇게 본격적으로 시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기존의 의대생들과 뭐 의사협회 이쪽에서의 반발심은 아직까지 좀 거세게 시장에 좀 표출이 되고 있는 그런 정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하여금 뭐 아직까지 이슈가 완벽히 다 사그라들었다 보기에는 좀 시기상조인 면이 없잖아 있는 만큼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끝까지 추적 관찰을 한다면 거기에서도 투자 아이디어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비상교육 관련된 개별적인 이슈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요. 우리 비상교육의 마스터 K가 말레이시아 APU 대학에 도입이 됐다. 그래서 수출국이 14개국으로 늘었다는 이슈가 나오고 있죠. 말레이시아 아시아 태평양 공과대학 APU 줄여서 한국어학당과 마스터 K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 자, 그래서 이 아시아 태평양 공과대학 이 APU가 어떤 곳이냐? 명문 사립대학이라고 합니다. 말레이시아에. 그래서 정보통신이나 국제화 분야의 선도대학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요. 마스터 K의 말레이시아 시장 진출은 이번이 처음이다라는 점이 굉장히 좀 고무적인 사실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전 세계에 14개국 수출이 되고 있다. 뭐가? 마스터 K가 이 정도 느낌 잡으시고 베트남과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등 이 아세안 국가 절반 이상에 진출해서 대표적인 한국어 교육 플랫폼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라는 굉장히 고무적인 이런 이슈들도 개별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첨단 에듀테크 기술을 기반으로 시공간 제약 없이 고등교육기관에 적합한 수준, 높은 수준의 한국어 교육을 제공할 수 있다라고 이 마스터 K에 관련된 간단한 소개도 있고요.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세안 지역에 대한 신규 진출에 앞으로 더욱 좀 집중할 계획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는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상반기는 뛰어넘고요. 하반기에는 말레이시아 베트아시아 전시회에 자사 에듀테크 제품 그리고 AI 스픽 고도화 버전을 선보여서 첨단 한국어 교육과 에듀테크 기반 교육 서비스가 아세안 지역에 더욱 확대되도록 적극적인 시장 개척에 나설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사실 요 아세안 지역에 더더욱 사업을 좀 집중을 할 것이다. 사업 확장을, 시장 개척을 집중을 할 것이다. 이 부분이 우리가 이 비상교육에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 입장에선 가장 좀 중요한 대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짚어드리고요. 이 에듀테크 시장의 글로벌적인 시장 추이를 한번 좀 보시면 단위가 여러분들 조원입니다. 조원, 억 단위가 아니에요. CAGR이라 해서 연평균 성장률의 영어 약자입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서 25년도로 갈 때 약 한 50조 원 정도 시장 규모가 더 커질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제 전망이 되고 있는 굉장히 고성장 산업이다. 이 정도 느낌을 잡으시고 국내도 여러분들 에듀테크 시장 규모 및 전망을 보시면요. 2024년도부터 26년도까지 전망이 되어 있는 24년도는 지금 현재입니다. 그래서 9조 2천억 원 정도의 규모인데 이제 약 2년 정도 지나면요. 10조 원을 넘고 약 8,319억, 그러니까 연평균 성장률 8.5%씩 매년 매년 성장을 해 나갈 그런 시장이 바로 이 에듀테크 시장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느낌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그치만 대한민국의 지금 현재 에듀테크 요 기술 자체가 글로벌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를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다라는 거 객관적으로 이 부분도 여러분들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first mover, fast follower, 또 late mover 이렇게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요 한 중간쯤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좀 빠르게 좀 선도하고 있는 그 국가는 바로 미국이죠. 미국이고 그 다음 영국과 뭐 중국, 인도 이렇게 좀 눈에 띄고 있는데 요거를 좀 다른 쪽으로 해석을 해본다면 지금 당장의 이 기술 수준 자체는 그렇게 세계를 선도할 만큼의 그런 기술이 아니지만 그래도 앞으로 나아갈 그 capa 자체는 아직도 충분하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 이쪽에 위치를 해 있는데 요 안에서 과연 어떤 기업이 대한민국의 에듀테크 기술을 선도를 해 나갈 것이냐가 사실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놓고 보시면요, 디지털 선도 학교가 택한 비상교육, 누구나 주인공 되는 학교를 꿈꾸고 있다라고 해서 2025년도 교육 현장에 인공지능 디지털 교과서 도입, 요게 여러분들 에듀테크거든요. 요게 큰 변화를 앞두고 정부에서 지난해 9월부터 AI 디지털 기반 교육혁신 선도학교 이하 디지털 선도학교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총 1046개 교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해는 351개 교였는데 거의 한 3배 정도 이렇게 좀 시장 capa가 올라갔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AI 기반 교육과정 프로그램인 코스웨어와 같은 에듀테크 교수 학습법을 교육 현장에 적용을 한다. 그래서 이를 통해 요 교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아이들은 여러분들 선생님의 영향을 엄청나게 크게 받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에듀테크 기술로 해가지고 디지털 교과서를 출판을 한다고 한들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은 우리 이 교사님들한테 있는 거기 때문에 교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역할 변화 성공 모델을 창출하고 학생 맞춤형 교육이 다른 학교에도 확산할 수 있도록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우리 비상교육은요, 올해 AI 디지털 선도학교 300개 학교에 비상 에듀테크 솔루션을 추가적으로 공급을 하면서 2024년도 AI 디지털 선도학교 대상 매출액이 전년 대비 무려 3배 이상 증가하는 성과를 거뒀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조는 앞으로 2025년도가 되면은 더더욱 커질 전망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비상 에듀테크 솔루션 요거 보시면요, 비상 옥수수를 필두로 해서 이렇게 기출탭탭, 올리원, 피어나다 등등 다양한 플랫폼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체크하시고, 현재 이 비상 옥수수는요, 수학입니다. 수학 요거 관련돼서 현재 누적 1200개 학교에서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아까 제가 바로 앞서서 교사님들의 주요한 포커스를 우리가 두어야 한다. AI 교과서에 우리 교사님들의 역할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강조드렸는데, 보시면요, 교사들이 선정한 최우수 활용 사례에 우리 비상교육의 플랫폼이 선정이 됐다라는 점이 굉장히 좀 고무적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교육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더 강화를 하고 있고 우리 교사 연수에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비상교육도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이 중요하지만 이 학생들을 지도를 하는 실질적인 세력은 우리 교사님들이기 때문에 이 교사 연수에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나서고 있다. 이 부분 체크하시고, 자, 23년도 1분기 실적과 24년도 1분기 실적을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부분에서 그래서 눈에 띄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여러분들, 자 보세요. 우리가 25년도까지도 점점 점점 우리 비상교육의 에듀테크 플랫폼이 더 더 더 이 공교육 쪽 입지를 강화를 해나갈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실적보다는 이제 다가오는 2분기 실적, 또 3분기 실적, 4분기 실적, 그리고 25년도 실적에 우리가 좀 주요한 포커스를 맞춰놓고 투자를 진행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상교육은 사실 이 단타로서 좀 접근하는 그런 종목보다는 앞으로 이 기업 관련된 미래 가치성과 성장성에 좀 포커스를 맞춰놓고 좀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 그런 투자 방식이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추가적인 이슈나 정보들 올라올 때마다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브리핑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 기다려주시고, 오늘 영상도 절대 짧지 않았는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 끝으로 지금까지 데이업의 김하진 멘토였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